애플워치 SE 2세대 지금 구매해도 괜찮을까? 2024 애플워치 SE 2세대 알루미늄 케이스는 디자인, 성능, 착용감 모든 면에서 뛰어난 스마트워치입니다. 특히 Starlight 색상은 세련된 느낌을 주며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립니다. 가벼운 무게 덕분에 하루 종일 착용해도 전혀 부담이 없고 부드러운 스포츠 밴드는 운동 중에도 안정적으로 착용할 수 있습니다. SA 칩 탑재로 앱 실행 및 화면 전환이 매끄럽고 심박수 모니터링과 운동 추적 기능은 매우 정교하여 건강관리에 큰 도움을 줍니다. GPS 성능 또한 뛰어나 실외 활동 시 위치 추적이 정확합니다. 배터리는 하루 종일 사용하기 충분하며 충전 속도 또한 빠릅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여 애플 생태계를 활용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고급 기능이 필요 없는 사용자에게는 완벽한 가성비를 자랑하는 모델로 추천드립니다. 애플워치를 처음 접하는 분들께 이 제품은 훌륭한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.